자, 저는 오늘 어, 그 유명한 이지연의 바람아멈추어다오 어, 장나라 힙합 버전을 가지고 왔어요. 어, 우리 비투디 그 댄스 베이직 리듬에 관련된 팝업을 들어보신 선생님들께 많이 도움이 되시는 작품으로 구상해가지고 왔어요. 어, bounce 그리고 rock, 그다음 jacking을 이용해서 응용 동작이에요. 한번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크게 세 가지 동작으로 반복을 계속 할 거예요. 처음에 일 번 동작, 자, 삼십이 카운트 플러스 열여섯 카운트를 오른쪽으로 먼저 한번 해볼 거예요. 어, 손은 free하게 내려놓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바지쯤에 이렇게 올려서 살짝 잡아주셔도 괜찮으세요. 왼발부터 스타트 계속 밟아주시면서 스텝 밟아주시면서 상체 bounce를 줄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 다음 rock 들어갈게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오른쪽이기 때문에 오른쪽 크로스를 했어요. 자, 그 다음 오른쪽이요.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서도 마찬가지 rock 들어가셔야 돼요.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요. 자, 열여섯 카운트 들어갑니다. 오른쪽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에요. 자, 똑같은 방법으로 왼쪽 들어갈 거예요. 근데 스텝 앞에 처음에 여덟 카운트 똑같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Rock이요. 이, 이, 삼, 사. 왼쪽이니까 왼쪽 크로스. 오, 육, 칠, 팔. 왼쪽 rock 똑같이 들어갑니다. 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왼쪽 갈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에요. 일 번 동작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뒤에 가시면요. 자, 일 번 동작 오른쪽만 중간에 한 번, 맨 마지막 한 번 이렇게 나와요. 오른쪽만 연결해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이 번 동작 그대로 갈게요. 자, 오른발을 뒤로 two step 하시면서 손을 말아주세요. 바깥으로. 이것도 마찬가지. 예, 리듬 타시면서 bounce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우리 제, 배웠던 힐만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이에요. 그 다음 up하고 N박자 jumping 가요. 노래 끝난 상태에서 투 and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으로 들어가세요. 그 다음 왼발 가시면서 two step 들어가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똑같아요. 뒷부분 투, 투 and 쓰리, 포 and 왼까지 가셨다가 그 다음 크로스 들어갈 거예요. 오픈 먼저 하셨다가 퉁! 딱 하고 다리를 꼬아주세요. 그 다음 바람아 멈추어 다오 하면서 턴 돌아와요. 그 다음 jacking 들어갑니다. 원, 투, 쓰리, 포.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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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그럼 다시 한번 원, 투, 쓰리, 포까지 가셔야 돼요. 그러고 나면 다시 일 번 동작 원, 투 바로 연결될 거예요. 자, 카운트 가면요. 이 번 동작 카운트 한번 가볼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라는 소리예요. 자, 여기서 보시면 여기 뒤에 넘어갈 때에도 우리 jacking 들어가요. 배웠던 jacking 들어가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rock 내지는 jacking 동작을 같이 응용해 주시면 되세요. 이 번 동작에 jacking 들어갔어요. 자, 마지막 삼 번 동작 들어갑니다. 자, 일 번이 중간에 한번 들어가는데요. 오른쪽만 들어가요. 오른쪽으로 우리가 끝났기 때문에 간주 부분은 삼 번 동작은 왼쪽으로 네, 리듬 타볼게요. 이때 마찬가지 jacking 들어갈 거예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놓으시자마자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이에요. 그러고 나면 다시 이 번 동작 들어가요.
자, 이 번 드럼 하면 마지막 엔딩 끝나기 전에 일 번 동작으로 마무리 오른쪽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어, 크게 세 개의 동작으로 작품 하나 하고 마무리했어요. 자, 동작은 크지 몇 개 없는데요. 어, 우리 기본기 배웠던 리듬 일 차시 배웠던 리듬, 어, bounce, 그 다음 lock, 그 다음에 jacking을 이용해서 어, 동작을 느낌을 좀 살리셔서 즐거운 수업으로, 어, 한 작품을 skill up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수업 되세요.